좋아, 갑옷도 역시 네임드 스타일. 나의 네임드 스타일. 이걸로 바꾸고 달리자. 그냥 달려. 등에 지고 있는 초문방패는 스태미너를 빠르게 채워주죠. 야, 양손으로 조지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겠지? 아직 못 잡았어요. 지금 잡으러 가고 있는 중. 그런데 뭐 땅치기를 계속 쓰네. 어떻게 잡아야 되지? 공왕 어려운가요? 경험자들의 조언 한번 들려주시죠. 네, 빨리 못 잡으면 분신이 자꾸 생긴다더라고요. 그건 들었고요. 아이, 잠깐. 형, 거기 너무 어둡잖아. 안 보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길을 비켜라. 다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죠, 저는. 한 대 맞겠네. 오, 좋아. 풀피로 채우고. 어, 씨. 아, 야, 야, 너, 너! 그러지 말기. 오케이. 내려왔죠? 찾아라. 여기다. 어? 어. 아, 저 소울을 여기다 남겨놓은 게 좋은 지표가 되는구나. 어, 데미지 왜 안 들어가냐? 무시하고 때려. 빨리 죽여야 돼. 쓴다, 쓴다. 조땜, 조땜, 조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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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프랑스 말로 안 들어주네. 나의 고백이 무시당했다. 평딜 삼백 안 넘으세요? 아니지, 넘으시겠지. 넘으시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겠죠? 그 쉽게 잡아, 잡, 잡을 수 있겠다고? 아, 그래요? 저는 시청자분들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다 코치를 해주기 때문에 아도르론도 거기 갈 때부터 이거 들고 있었어요. 딱 가골 첫 마리 잡았는데 이 창 바로 떠가지고 이 창을 안 쓰고 있다가 시청자분들이 이거, 이거 왜 안 쓰고 있어요? 이래가지고 아, 아직 공격력도 낮고 강화, 강화하는 법도 몰라서 그렇다고 막 그러니까는 강화하는 방법이랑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강화도 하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만큼은 다 강화했는데 아직 번개 오성을 다 못했어. 조금 더 해야 돼요. 번개 속성을 조금 더 올려야 되고. 그래서 이거 들고 온슈, 온슈, 온슈 이거 솔킬로 잡았죠? 돼지 먼저 죽이고 홀쭉이를 나중에 죽이는 온슈 솔킬. 엄청난 try 끝에 잡았습니다. 딱 이렇게 입고 잡았어요. 이렇게 입고. 피하고, 아, 찔렸어. 감사해요. 나는 찔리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살려줬으니. 아, 이것도 찔렸어. 괜찮아. 들어가면 돼. 들어가. 오케이. 조금 내려가서 하나 빨고 다이빙! 착. 아, 이 게임 진짜 반지 끼는 거 몰랐으면은 또 그럴 거 아니야. 왜 안 죽, 왜 죽지? 막 이러면서 여기 오는 곳 아닌가? 막 그럴 거 아니야. 피하고. 아, 또, 또 온다. 아, 저건 타이밍 잘 모르겠다, 진짜. 저건 피했죠? 아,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갔다.
계속 때려, 그냥. 때려. 때려. 그거 쓰기 전에 빨리 없애버려. 이거는 그냥 깡딜이야, 깡딜. 그렇죠? 피, 이때 빨아. 하나. 빨리 빨아. 두 개. 어딨지? 어, 저기 있다. 붙을 때만 한번 피하고. 어, 아, 이게 뒤로 빠지는 거였구나, 얘가. 어쩐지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얘가 뒤로 스텝을 밟는 거였구나. 자, 하나, 둘, 셋. 연속 빼기 그냥 써. 잡혔다. 얼마나 달지, 피가? 죽는 건가? 설마? 오케이, 이 정도 커버 가능해요. 이 정도. 극딜하면 돼. 찍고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이건 깡딜이야, 이거. 피하고 이런 거 없어. 깡딜. 때려. 죽여. 없애버려. 피 빨아. 오케이, 빨았지? 다음 어디야? 나와. 어디, 어디? 야. 어, 저기다. 달려. 요걸 잡고 치킨이 오면 치킨을 먹고 다시 방송을 키면 되겠죠? 아, 저거 못 피해, 나. 무조건 맞아, 저거. 이거는 피해야 되죠. 가서 또 극딜. 오케이, 데미, 데미지 별로 안 세. 극딜, 극딜. 내가 더 세. 극딜. 극딜. 야! 자! 째! 자, 피 빨어. 에스병 여섯 개. 좋아. 풀피 채워버려, 그냥. 어디야? 다음. 다음 어디? 어디죠? 다음 공왕님? 아, 여긴가? 가자. 달려, 달려. 잡았구만, 이거. 비장의 스킬 이런 거만 없으면 잡는다, 이거는. 피하고. 너 비장의 스킬 있니? 없지? 지금 데미지가 너무 똥구려, 너. 피달리, 후달리네, 너. 후달리네. 자! 잡았다. 치킨 오기 전에 잡았네요. 야, 이렇게 쉽게 잡는 영웅도, 네임드도 없다, 진짜. 네임드는 역시 방패가 없는 게 최고구나. 육만 소울 들어왔죠? 렙업 해야겠다. 어, 이, 이 아저씨는 그분 아니신가요? 화토뿔이다. 화토뿔이야! 음, 휴식해보자. 우와, 레벨업 합시다. 어, 저는 체력과 지구력을 올리는 스타일인데, 지구력은 이미 충분해서요. 아니, 지구력이 아니라 체력이요. 지구력 만땅으로 한번 올려주고, 여기 화톳불 필요하나? 일단 이야기 좀 해보고 늘리든가 할게요.
Greetings, undead warrior.
잠깐만, 얘가 왕의 그릇 내놓아 주라고 하면 어떡하지?
I am the primordial serpent, Darkstalker Kaathe.
카스. 얘랑 카스하고 또 한 명 더 있는데 둘 중에 한 명한테 왕의 그릇을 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I can guide thee. Illuminate truth. The truth I shall share without sentiment.
근데 막 미리 주지 말라던데.
After the advent of fire, the ancient lords found the three souls, but your souls, your ancestor claimed the dark soul and waited for fire to subside. And soon the flames did fade, and only dark remained. Thus began the age of men, the age of dark. However, Lord Gwyn trembled at the dark, clinging to his age of fire and in dire fear of humans, and the Dark Lord who would one day be born amongst them.
음.
Lord Gwyn resisted the course of nature by sacrificing himself to link the fire and commanding his children to shepherd the humans. Gwyn has blurred your past to prevent the birth of the Dark Lord. I am the primordial serpent. I seek to right the wrongs of the past, to discover our true Lord. But the other serpent, Frampt, lost his sense and befriended Lord Gwyn. Undead warrior, we stand at a crossroads. Only I know the truth about your fate. You must destroy the fading Lord Gwyn, who has coddled fire and resisted nature, and become the fourth Lord, so that you may usher in an age of dark.
어, 뭐지? 뭐라 그랬지? 뭐 해야 돼요, 이거? 방금 카톡이 와가지고 딴 데 보고 있었어. 아시는 분? 뭐 해야 되지, 이거? No!
No.
Nonsense. Are you mad? This is deplorable. You would rather be a slave? Does the truth mean nothing to you? This is unacceptable, impossible, unthinkable. Oh, enough with you. Farewell, pitiful, unknowing fool. I shall return to the abyss and await the true Lord of Men.
어? 얘 삐졌네? 미안. 잘 가.